어쩌다 마주친.
설마 했는데 너 맞구나.
누구?
나를 몰라? 그렇게 고등학교 내내 라이벌로 지냈던 나를 몰라?
아하, 서우구나. 아니, 근데 내가 너랑 라이벌이었어? 난 왜 몰랐지?
어떻게 나를 잊어? 난 너 한 번도 잊은 적 없는데.
휴대폰 바꾸면서 번호 다 날아가서 그래. 미안.
어쨌든
오랜만이다. 잘 지냈어?
인사는 됐고 너도 최종 면접에 올랐다며?
나도 이름 보고 깜짝 놀랐어.
재주도 참 좋다.
어? 제주?
어떻게 네 주제에 최종 면접까지 왔냐?
아이, 뭐 운이 좋았나 보지.
너 혹시 이 회사에 백 있냐?
없어. 아이, 그리고 요새 누가 그런 청탁을 넣겠냐? 말이 되는 소리래라.
말이 되지. 나보다 공부도 못하고 대학도 급이 안 되잖아.
말했잖아. 운이 좋았다고.
인생은 말이야, 운만으로 되는 게 아니야.
고맙다, 충고.
너 이 회사 왜 지원했어?
응? 뭐 복지도 좋고 비전도 있어서 했어.
보는 눈은 있구나. 근데 네가 이 회사에 최종 면접 합격할 수 있을 것 같아?
그거야 나도 모르지. 내가 면접관이 아닌데.
내가 만약에 면접관이라면 너 안 뽑아.
왜?
스펙이 딸려도 한참 딸리잖아. 그런 애가 회사에 들어오면 민폐 아니겠어?
그건 네가 판단할 일은 아니지.
네가 불합격이 될 이유는 수천 가지지만 난 말 안 한다.
알았어. 말 안 해줘서 눈물나게 고맙다.
최종 면접에 온 것만으로도 영광으로 알아.
아휴, 저기 나 일이 있는데 나중에 얘기할래?
아니, 어차피 최종 면접에서 떨어질 건데 합격한 나는 더 이상 너랑 볼 일 없어.
그래라. 내가 재밌는 소식 전해줄까?
좋은 소식이 아니고 재밌는 소식이야?
일단 나 최종 면접에 올랐어.
뭐? 진짜? 대박! 완전 초대박!
<laughs> 고마워, 자기야.
난 해낼 줄 알았어.
자기가 많이 도와줬잖아. 이게 다 자기 덕분이야.
내가 한 게 뭐 있냐? 조언 몇 마디인데.
직장 선배잖아.
선배. <laughs> 참, 근데 재밌는 소식은 뭐야?
박서우라고 기억나?
그 이름을 어떻게 잊겠냐? 그렇게 나한테 들이밀던 애는 아마 걔 하나밖에 없을 거다. 눈치도 그렇게 없어요. 내가 싫다고 했는데도. 아휴.
그 서우가 나랑 같이 최종 면접에 올랐어.
헐, 이것은 운명?
뭐? 운명? 놀리냐? 어쩌다 마주한 거지.
어쩌다 그리 만났냐?
나도 미치겠다. 아까도 연락 와서는 한바탕 갈구더라.
<laughs> 또 시작이네.
지겹다 지겨워.
가혹한 운명이네.
아, 그놈은 뭐냐? <laughs>
나야 모르지. 우리 자기 최종 면접 축하 축하.
Thank you.
미안하다, 준기야.
왜?
내가 합격하게 생겼네.
아직 발표 안 났어.
어차피 넌 안 돼.
왜?
면접도 안 봤잖아.
봤어.
그게 본 거냐? 망친 거지?
어쨌든 늦게라도 봤잖아. 그럼 된 거지.
준기야, 준기야. 네가 뭘 몰라서 그러는데 그게 망한 거야. 넌 떨어진 거라고.
에이, 그건 모르지. 결과 나와봐야 알지.
착각은 자유니까 네 마음대로 해. 근데 왜 늦었냐?
그건 너도 알 텐데.
내가 뭘?
너 오늘 면접 보러 가기 전에 지하철역에서 아무 일 없었어?
무슨 일인데?
오늘 아침에 여성 승객이 갑자기 귀 속에 벌레 들어갔다고 환승구간역에서 소리친 사건 있지 않았어?
그게 뭐? 그게 뭐가 중요한데?
여성 승객이 도와달라고 네 손 잡았는데 떨쳐내고. 아니, 밀었나? 여하튼 그냥 갔잖아.
그럼 면접 시간이 다 됐는데 어떡하라고. 괜히 도와줬다가 면접이라도 떨어지면 그 여자가 책임진대?
아무튼 네가 밀치고 그냥 가서 뒤에 있던 내가 도와줬어. 일일구 신고도 해주고 구급대원들이 올 때까지 내가 옆에 있어줬어.
미쳤구나. 면접 볼 놈이 생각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너 아니어도 할 사람 많아.
내가 마침 발견했고 내가 빨리 신고할 수 있어서 한 것뿐이야.
바보네. 그거 오지랖이야.
그래, 오지랖은 맞는데 도움이 필요한 사람은 도와야지. 면접은 떨어지면 할 수 없는 거고.
그래서 넌 영원히 날 이길 수 없다는 거야.
그런가? 그래, 내 선택인데 누굴 탓해. 후회 안 해. 어쨌든 축하한다.
당연한 결과 아니겠냐? 뭘 해도 나는 너랑 시작부터가 다르고 노는 물이 다르잖아.
그래, 축하해.
너무 억울해하지 마라.
안 억울해.
괜찮아. 숨기지 않아도 돼.
진짜야, 나 아무렇지 않아. 나중에 한턱 내.
아니, 안 그럴 건데? 내가 미쳤다고 그러냐? 바보 같은 놈. 말도 안 돼. 이건 꿈이야.
<laughs> 미안해서 어쩌냐?
왜 내가 아니고 넌데?
글쎄, 난 면접관이 아니라서 모르겠는데.
넌 그날 면접도 늦었잖아. 근데 어떻게 합격이냐고! 이건 분명 뭔가 잘못된 거라고!
말이 안 되지. 근데 내가 됐네.
이건 아니야. 면접관들이 바보가 아닌 이상 나를 뽑아야지. 왜 널 뽑냐고!
네가 속상한 건 이해하는데 면접관님들 바보는 아니야. 말 함부로 하지 마.
너 면접에서 뭐라고 했길래 최종 합격한 거야?
난 진실만 말했어. 근데 듣고 놀라지 마.
근데 뭐?
면접관님들 중 늦으신 분 있지 않았어?
어, 있었어.
그분이 지하철역에서 귀에 벌레 들어갔다고 힘들어하셨던 여성분 일행이셨더라고.
뭐라고? 말도 안 돼. 아니, 어떻게 그런 우연이.
나도 놀랐어. 그리고 아픈 여성분이 면접관님 조카더라고. 회사 구경 온다고 해서 같이 오다가 그런 일이 생긴 거지. 때마침 네가 조카분을 밀어내고 나는 도움을 준 거고.
아, 안 돼.
서우야, 주변을 돌아보고 손해를 보더라도 좀 돕고 살자. 너만 살지 말고.
이건 아니야! 무효야!
너처럼 남 도울 줄도 모르고 아픈 사람 외면하는 그런 인재는 일은 잘할지 몰라도 협력을 강조하는 일을 하는 우리 회사에서는 필요하지 않을 거야. 알겠냐?
아니야! 아니라고! 이건 완벽한 합격이 아니야!
뭐래. 이번엔 네가 완벽히 졌어.
으씨, 나쁜 놈! 어떻게 네가 합격을 해? 내가 얼마나 준비했는데!
나도 너만큼 준비 많이 했어. 내 노력을 비웃지 마.
그래도...
미안해. 하지만 난 너무 좋은데? <laughs> 약오르지롱.
야! 야, 이 새끼야! 죽을래?
아니, 난 회사 다녀야지. 그럼 잘 지내라.
야! 야! 서준기! 아, 나도 면접 봤는데 나 왜 불합격이냐고!